수술후 기력회복에 좋은음식 한약재 없는 흑염소즙. 다양한 원인으로 수술을 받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생명에 지장이 없다고 하는 작은 수술이라 하더라도 가볍게 생각할 수만은 없습니다. 회복을 위한 관리가 소홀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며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후 기력회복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며 건강을 올바르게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수술후 기력회복에 좋은 음식이란 환자의 기력과 면역력을 높여 빠른 건강회복에 도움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한약재 없이 만든 흑염소즙을 소개해드립니다. 수술로 인해 낮아진 면역력과 기력을 높이는데 효능이 가장 뛰어난 흑염소즙. 누구나 드실 수 있도록 한약재를 쓰지 않아 걱정 없이 드시며 건강회복에 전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신진대사 기능을 높여 영양소 흡수율이 더욱 좋아짐은 물론 호르몬의 분비 또한 원활해지며 불균형한 신체를 바로잡아주는 수술후 기력회복에 좋은 음식입니다. 간혹 흑염소즙은 여성분들에게만 효능이 있는 줄 아시는 남성분들이 계신데 잘못된 유언비어를 믿고 계신 겁니다. 흑염소의 효능은 남자와 여자, 아이들, 어르신들 누구에게나 좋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후 기력회복에 좋은 음식으로 잘 챙겨 드시면 됩니다. 흑염소즙에는 한약재가 들어가는 것을 당연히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한약재는 건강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닌 누린내 제거를 위해 쓰이는 것인데요. 그동안 한약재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습니다. 강복자 식품에서는 누구나 수술후 기력회복에 좋은 음식으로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게 한약재 대신 야채를 사용해 누린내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토마토와 흑마늘, 브로콜리, 양배추 등의 야채를 사용하여 부작용 걱정이 없으며 야채의 수분을 물 대신 이용하여 즙으로 만들기 때문에 진짜 흑염소의 효능이 제대로 농축되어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자연 그대로를 간직한 지리산에서 정성을 다해 키우고 있는 흑염소로 만들고 있어 더욱 좋은 강복자 흑염소즙. 수술 후에는 한약재와 물 없이 만든 흑염소즙으로 기력과 면역력을 높이며 건강을 회복하세요. 수술후 기력회복에 좋은 음식 한약재 없는 지리산 흑염소즙 010-4665-0102.